샬롬, 반갑습니다. 주영광 찬양티비입니다. 오늘은 누가복음 일 장 이십육 절 말씀부터 사십오 절 말씀까지 읽고 하나님의 귀한 말씀을 함께 나눠보려고 합니다. 사도신경으로 예배를 시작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삼백팔십 장입니다. 찬송가 삼백팔십 장 나의 생명 되신 주입니다. 나의 생명 되신 주, 주님 앞에 나아갑니다. 주의 흘린 보혈로 정케 하사 받아주소서. 날마다 날마다 주를 찬송하겠네. 주의 사랑 줄로서 나를 굳게 잡아매소서. 괴로운 세상 지낼 때 나를 인도하여 주소서. 주를 믿고 나가면 나의 길을 잃지 않겠네. 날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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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를 찬송하겠네. 주의 사랑 줄로서 나를 굳게 잡아매소서.
세상 살아갈 때에 주를 더욱 사랑합니다. 밝고 빛난 천국에 나의 영혼 들어가겠네. 날, 날마다 날마다 주를 찬송하겠네. 주의 사랑 줄로서 나를 굳게 잡아매소서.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새로운 날 허락하여 주심을 감사합니다. 오늘 하나님의 귀한 말씀 누가복음 일 장 이십육 절에서 사십오 절 말씀을 읽고 하나님의 귀한 말씀을 함께 나누, 나누어 보려고 합니다. 하나님의 귀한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어떠한 일들을 하셨고 우리가 어떻게 살아가기를 원하시는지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 알게 하시고 깨닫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방송을 시청하신 모든 분들과 앞으로 방송을 시청하실 모든 분들께도 동일한 은혜를 내려주시기를 원합니다. 성령 하나님, 시작하는 이 시간부터 마치는 시간까지 저를 붙들어 주시옵시고 함께하여 주심을 믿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누가복음 일 장 이십육 절 말씀부터 읽도록 하겠습니다. 여섯째 달에 천사 가브리엘이 하나님의 보내심을 받들어 갈릴리 나사렛이란 동네에 가서 다윗의 자손 요셉이라 하는 사람과 정혼한 처녀에게 이르시, 이르되 그 처녀의 이름은 마리아라. 그에게 들어가 가로되 은혜를 받은 자여 평안할지어다. 주께서 너와 함께 하시도다 하니 처녀가 그 말을 듣고 놀라 이런 인사가 어찌함인고 생각하매 천사가 일러 가로되 마리아여 무서워 말라. 네가 하나님께 은혜를 입었느니라. 보라, 네가 수태하여 아들을 낳으리니 그 아들을 예수라 하라. 저가 큰 자가 되고 지극히 높으신 이의 아들이라 일컬을 것이요 주 하나님께서 그 조상 다윗의 위를 저에게 주시리니 영원히 야곱의 집에 왕노릇 하실 것이며 그 나라가 무궁하리라.
마리아가 천사에게 말하되 나는 사내를 알지 못하니 어찌 이 일이 있으리이까? 천사가 대답하여 가로되 성령이 네게 임하시고 지극히 높으신 이의 능력이 너를 덮으시리니 이러므로 나실 바 거룩한 자는 하나님의 아들이라 일컬으리라. 보라, 네 친족 엘리사벳도 늙어서 아들을 배었느니라. 본래 수태하지 못하, 못한다 하던 이가 이미 여섯 달이 되었나니 대저 하나님의 모든 말씀은 능치 못하심이 없느니라. 마리아가 가로되 주의 계집종이오니 말씀대로 내게 이루어지이다 하매 천사가 떠나가니라. 이때에 마리아가 일어나 빨리 산중에 가서 유대 한 동네에 이르러 사가랴의 집에 들어가 엘리사벳에게 문안하니 엘리사벳이 마리아의 문안함을 들음에 아이가 복중에서 뛰어 노는지라. 엘리사벳이 성령의 충만함을 입어 큰 소리로 불러 가로되 여자 중에 네가 복이 있으며 네 태중의 아이도 복이 있도다. 내 주의 모친이 내게 나오니 이 어찌 된 일인고. 보라, 네 문안하는 소리가 내 귀에 들릴 때에 아이가 내 복중에서 기쁨으로 뛰놀았, 뛰놀았도다. 믿은 여자에게 복이 있도다. 주께서 그에게 하신 말씀이 반드시 이루리라. 아멘. 오늘 함께 나눌 말씀은 남자를 알지 못하는 마리아, 요셉과 약혼할 마리아, 마리아에게 가브리엘 천사가 와서 아들을 낳을 것이라고 말씀해 주셨고 그 이름을 예수라 하라라는 천사의 말을 듣게 됩니다. 그리고 엘리사벳도 지금 임신하지 못한 자였는데 임신 중이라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먼저 <clears throat> 누가복음 일 장 이십육 절에서 삼십팔 절 말씀입니다. 누가복음 일 장 이십육 절에서 삼십팔 절에 기록된 내용은 마리아는 요셉과 약혼한 사이였습니다. 당시의 약혼은 거의 결혼과 같은 구속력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첫 번째, 마리아는 가브리엘 천사가 온 것에 놀랐습니다. <clears throat> 먼저 말씀을 다시 한번 읽도록 하겠습니다. 누가복음 일 장 이십육 절에서 이십구 절 말씀입니다. <clears throat> 여섯째 달에 천사 가브리엘이 하나님이 하나님의 보내심을 받들어 갈릴리 나사렛이란 동네에 가서 다윗의 자손 요셉이라 하는 사람과 정혼한 처녀에게 이르되 그 처녀에 그 처녀에게 이르니 그 처녀의 이름은 마리아라. 그에게 들어가 가로되 은혜를 받은 자여 평안할지어다 주께서 너와 함께 하시도다 하니 처녀가 그 말을 듣고 놀라 이런 인사가 어찌함인고 생각하매. 아멘. 마리아는 나사렛 출신의 보통 사람이었습니다. 자신을 계집종으로 부를 만큼 스스로를 낮추어 생각한 마리아에게 천사 가브리엘이 방문한 사실은 놀라지 않을 수 없는 일이었습니다. 왜냐하면 근 사백 년 동안이나 하나님의 음성이 없었던 때요. 선지자도 아닌 더군다나 여자에게 천사가 나타났기 때문입니다. 두 번째로는 가브리엘 천사에게 반문을 한 마리아입니다. 누가복음 일 장 삼십 절에서 삼십사 절 말씀을 먼저 읽도록 하겠습니다. 천사가 일러 가로되 마리아여 무서워 말라. 네가 하나님께 은혜를 입었느니라. 보라, 네가 수태하여 아들을 낳으리니 그 이름을 예수라 하라. 저가 큰 자가 되고 지극히 높으신 이의 아들이라 일컬을 것이요 주 하나님께서 그 조상대로 그 조상 다윗의 위를 저희에게 주시리니 영원히 야곱의 집에 왕노릇 하실 것이며 그 나라가 무궁하리라. 마리아가 천사에게 말하되 나는 사내를 알지 못하니 어찌 이 일이 있으리까. 아멘. 아직 남자를 육체적으로 가까이 하지 않은 처녀에게 아들을 낳을 것이라고 가브리엘 천사는 말을 했습니다. 천사의 방문만으로도 놀란 마리아에게 아들을 낳으라는, 아들을 낳으리라는 얘기는 더욱 놀라운 일이었습니다. 그것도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토록 기다려온 메시아를 낳, 낳는다는 말이었습니다. 마리아는 어찌 이 일이 있으리까 라고 반문했습니다. 세 번째로는 마리아는 순종했습니다. 먼저 말씀을 읽도록 하겠습니다. 누가복음 일 장 삼십오 절에서 삼십팔 절 말씀을 읽도록 하겠습니다.
천사가 대답하여 가로되 성령이 네게 임하시고 지극히 높으신 이의 능력이 너를 덮으시리니 이러므로 나실 바 거룩한 자는 하나님의 아들이라 일컬으리라. 보라, 네 친족 엘리사벳도 늙어서 아들을 배었느니라. 본래 수태하지 못한다 하던 이가 이미 여섯 달이 되었나니. 대저 하나님의 모든 말씀은 능치 못하심이 없느니라. 마리아가 가로되 주의 계집종이오니 말씀대로 내게 이루어지이다 하매 천사가 떠나가니라. 마리아는 하나님의 말씀은 능치 못하심이 없음을 고백했습니다. 의심 어린 반문을 한 마리아는 살아있고 운동력이 있는 하나님의 말씀이 전해졌을 때 믿음으로 순종하게 되었던 것입니다. 이 순종이 마리아를 아름답게 했습니다. 성도가 순종할 때도 하나님께서 기뻐하십니다. 순종이 제사보다 낫, 낫다고 했습니다. 우리의 삶에서도 마리아처럼 놀랍고 반문할 만한 사건이 펼쳐지더라도 믿음의 고백이 있어야 합니다. 여기서 순종이란 히브리어로 이크하라고 말하고 헬라어는 휘파코에라고 말합니다. 거스리지 않고 순수히 복종함을 말하고 순수히 따름, 성경에서는 하나님의 뜻에 복종한다는 뜻에서 신앙을 일으키는 말로 쓰고 있습니다. 다음은 누가복음 일 장 삼십구 절에서 사십오 절 말씀에 기록된 내용입니다. 메시아를 잉태하라는 소식을 들은 마리아는 급히 엘리사벳의 집을 방문하게 됩니다. 첫 번째로는 엘리사벳과 마리아의 특별한 만남이었습니다. 먼저 말씀을 읽도록 하겠습니다. 누가복음 일 장 삼십구 절에서 사십 절 말씀입니다. 이때 마리아가 일어나 빨리 산중에 가서 유대 한 동네에 이르러 사가랴의 집에 들어가 엘리사벳에게 문안하니. 아멘. 엘리사벳은 이미 나이가 많아서 출산에 대한 희망을 버렸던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가브리엘이 사가랴에게 나타나 엘리사벳이 잉태하여 아들을 낳으리라는 소식을 전해준 뒤에 아이를 가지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마리아는 처녀의 몸으로 아이, 즉 메시아를 낳게 되리라는 소식을 가브리엘에게 듣게 되었습니다.
두 번째로는 성령 충만한 만남이었습니다. 말씀 누가복음 사십, 누가복음 일 장 사십일 절에서 사십삼 절 말씀을 먼저 읽도록 하겠습니다. 엘리사벳이 마리아의 문안함을 들음에 아이가 복중에서 뛰노는지라. 엘리사벳이 성령의 충만함을 입어 큰 소리로 불러 가로되 여자 중에 네가 복이 있으며 네 태중의 아이도 복이 있도다. 내 주의 모친이 내게 나오니 이 어찌 된 일인고. 아멘. 엘리사벳이 마리아를 만났을 때 엘리사벳의 뱃속에 있던 아이가 뛰놀았고 엘리사벳은 성령이 충만하며 큰 소리로 외쳐 찬양했습니다. 엘리사벳은 성령이 충만해졌고 그 기쁨으로 마리아를 맞이한 것입니다. 아들의 만남은 개인적인 만남이 아니고 성령이 역사한 만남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러한 만남에 성령의 역사를 허락하신 것입니다. 세 번째는 복을 빌어주는 만남이었습니다. 먼저 누가복음 일 장 사십사 절에서 사십오 절 말씀을 한번 더 읽도록 하겠습니다. 보라, 네 문안하는 소리가 내 귀에 들릴 때에 아이가 내 복중에서 서로 기쁨으로 아이가 내 복중에서 기쁨으로 뛰놀았도다. 믿은 여자에게 복이 있도다. 주께서 그에게 하신 말씀이 반드시 이루리라. 아멘. 엘리사벳이 메시아를 잉태한 마리아를 만난, 만났다는 사실은 그 자체가 복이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엘리사벳은 마리아를 향해 내 주의 어머니라고 부르고 태중의 아이와 아이의 어머니를 아이의 어머니와 그를 만나고 그의 소리를 들은 자신이 복이 있다고 축복하고 있습니다. 그의 축복은 진실하고 순수하며 기쁨에 넘쳐 비는 축복입니다. 성도의 교제는 그리스도 중심의 성령 충만한 가운데 서로를 위해 유익을 끼치는 교제가 있어야 합니다. 여기서 교제란 단체 공동 제휴를 뜻하며 또한 공동성, 유사성이란 의미로도 사용되었습니다. 이는 하나의 행위나 생활, 물질을 공유하는 것을 말하며 서로의 관계를 밀접하게 연결시키는 것을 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귀한 말씀을 통해서 임신하지 못하고 나이가 많아 근심 걱정하던 엘리사벳에게 가브리엘 천사, 천사가 나타나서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거라고 말, 말하고 또한 그 이름을 요한이라 하라고 전해주었습니다. 그리고 처녀인, 남자를 알지 못하는 처녀인 마리아에게 또 가브리엘 천사가 나타나서 잉태하여 아들을 낳으리니 그 이름을 예수라 하라 말씀하셨습니다. 이 마리아는 내가 남자를 알지 못하는데 어찌하여 이런 일이 내게 있으리까 라고 말, 말했을 때 가브리엘 천사가 말합니다. 지극히 높으신 이의 능력이 너를 덮을 것이라고 말씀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능치 못할 일이 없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것, 모든 것은 다 이루어지는 것을 말씀을 통해 알게 되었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알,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 들은 이야기들을 또 알게 된 이야기들을 사실상 우리가 믿지 못하는 말들, 말씀들이 많지만 하나님께서 하시겠다라고 하고 하나님께서 이루어진다라고 말씀하신 모든 것들은 다 이루어졌었습니다. 그래서 더욱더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이 이루어, 말씀하신 것이 다 이루어졌음을 말씀을 통해 알게 되었고 또 그 말씀들을 믿고 순종합니다. 오늘 마리아와 엘리사벳의 만남은 굉장히 축복받은 만남이었고 그들이 하나님이 함께 하셨다라는 것을 말씀을 통해 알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을 믿는다는 것만으로도 우리는 이미 축복받은 자들이고 또 하나님의, 하나님을 더 깊이 알아가는 것, 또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는 것, 또 순종하며 그 말씀대로 사는 것, 모든 것이 우리에게는 축복인 것을 믿습니다. 하나님은 오늘 귀한 말씀을 통해 우리가 어떻게 하나님 앞에 살아가야 하는지, 또 어떤 마음으로 마음가짐을 가져야 하는지를 알게 해주시고 깨닫게 해주심을 감사합니다. 오늘 하루도 하나님과 더 가까이 나가는 그런 하루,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찬송가 사백사십육 장입니다. 찬송가 사백사십육 장 주 음성 외에는입니다. 주 음성 외에는 참 기쁨 없도다. 날 사랑하신 주는 계시옵소서. 기쁘고 기쁘도다 항상 기쁘도다. 나 주께 왔사오니 복 주옵소서. 나 주께 왔으니 복 주시옵소서. 주 함께 계시면 큰 시험 이기네. 기쁘고 기쁘도다 항상 기쁘도다. 나 주께 왔사오니 복 주옵소서. 주 떠나가시면 내 생명 헛되네. 기쁘나 슬플 때 늘 계시옵소서. 기쁘고 기쁘도다 항상 기쁘도다. 나 주께 왔사오니 복 주옵소서. 그 귀한 언약을 이루어 주시고 주 명령 따를 때 늘 계시옵소서. 기쁘고 기쁘도다 항상 기쁘도다. 나 주께 왔사오니 복 주옵소서. 아멘.
주기도문으로 예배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네, 오늘 말씀 나눔 방송에 참여해 주신 모든 분들 예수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이제 날씨가 조금 많이 쌀쌀해지고 있습니다. 어, 다들 건강 주의하시고 또 하나님의 말씀 가까이 하셔서 늘 하나님께 말씀 보고 기도하고 가까이 하나님께 가까이 나가는 그런 복된 하루하루를 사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방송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